가위질이 영 아닌데?
뭐라고?
가위질이 영. 내가 할까?
가위질? 야, 급해서 그래. 급해서 그래. 뭐야? 댓글 볼래? 댓글 볼래? 미치겠다. 어머. 애니홈 뭐야?
Cheers.
집에 가면 또 그런 게 있지. 응? 그 광고 가게 같은 게 있거든? 광고 가게가 있는 그 골목으로 들어오면 된단 말이야.
찾아오겠지. 근데 진짜 빨리 왔다.
빨리 왔다.
아, 그만 봐라.
그래서
저는 아파트인가?
약간 오피스텔 느낌이잖아.
이거? 이거 말고. 부산 아파트에 살고 싶다? 막 창문 내려왔는데 해운 바다 다 보이고.
뭐라고?
됐다.
네가 개미처럼 지키니까 모르겠잖아.
바구니인가?
아니, 근데 여기 보일 텐데 맞지?
그제? 요 골목, 난 요 사이에 보고 있을게.
그러면 난 저기 유나 헤어샵 저 사이 보고 있을게.
왔는데?
야,
야!
야, 내가 이 앞까지 왔거든? 야, 내가 이거, 야, 더워 죽겠어.
안 덥냐?
이거, 야, 내가 이 앞까지.
그니까 근데 어렵더라.
안녕, 얘들아. 좀 늦었죠?
괜찮아. 야, 온 게 어디야?
째끄.
빨리 먹으면 안 돼?
아, 쓸 거야.
뭐 하는데? 내가 잡으라고?
들고 있어봐.
야, 내 진짜 고구마 이만하다. 완전
나 이거 너무 궁금했거든.
그 해남 고구마 빵.
그
해남
해남
뭔지 알아?
좀.
포켓.
그거.
여기.
너네가 걱정할까봐 말하는데 나 배는 안 고파.
뭐라고?
혹시나 부담 가질까봐.
이거.
나 배는 안 고파.
배 안 고프시다. 배 안 고프다고?
나 오는 길에
야, 근데 뭐 먹어야지.
그니까
그거 사 불가리스 큰 거.
그거밖에 안 먹었잖아.
니 이거 다 먹어라.
아, 싫어 싫어.
아니면
야, 네가 생각해봐. 네가 프랑스인인데.
근데 내가 프랑스인이라고?
뭐지?
아, 못 맞춰서 좀.
아니 그런 것만. 그냥 프랑스 하면 생각이 나는 거야? 아니면은 프랑스의 음식과 관련된 거야?
초콜릿. 프랑스 음식.
음식과 관련된 거라고? 네가 그렇게 프랑스 음식
파스타, 파스타!
아, 아니 프랑스 간 약간 뭐라 했지? 디저트.
프랑스 디저트 다 나오는데.
마카롱 나도 돼?
알고 보면 막 독일 거고 막 그런 거야? 이거 소세지 이런 거 아니?
아야, 죽을래?
아 뭐지? 미치겠네. 프랑스.
나 여기까지 생각했지. 라따뚜이를 만들었다고.
오, 라따뚜이. 라따뚜이 만들기 쉬워.
야가 라따뚜이를 만들어.
나 너무.
와, 대박.
그지? 야, 근데 내가 여기 이렇게 앉잖아.
괜찮아.
너 기분 좋지 지금?
어. <laughs> 앉은 키도 커 보이네.
나트륨을 태우면 노란색 그런 거 있잖아. 뭐 칼륨을 태우면 파란색. 맞는 것 같지?
아,
어, 그거지. 우리 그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응.
대박. 난 그냥 색소라고 생각했다. 난 진짜 자기가 모자라.
그러니까 모자라네. 아, 잔 물이 없다.
야야야, 있네 있네. Cheers.
황치열. 아, 그지 같아. 아, 요새 누가 저런 드립을 치나?
아 진짜. 근데 너 여기 왜 왔어?
나 나오고 싶대, 나오고 싶대.
나 얼굴이 안 보여서. 아, 진짜 웃긴다.
야, 되게 웃긴다. 얘는 삐져나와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내려가 있고.
됐나? 됐나?
맞아, 마셔.
재밌네.
자자좀 빨대 디피.
야, 너무 예쁘다.
이쁘다. 아 약간 중간에 이렇게 니처럼 태워야 되네 살짝. 오, 부릴레 잘 아니 뭐래 브릴레 장인.
프랑스어로 해줘, 프랑스어.
야, 이거 해봐. 읽어봐. 프랑스어로.
아 뭐야? 스펠링을 몰라.
어, 씨, 뜨거워.
조심해서 해. 색깔이 나와?
어, 된다, 된다, 된다.
어, 잠깐만, 너무 무섭다.
아, 안 되겠다, 이거 나중에.
초를 뽑아서 해도 돼.
파란색.
그래, 하나하나 하자.
와, 내가 할게.
짠. 이 플라스틱이가.
야 조심해서 마셔.
오, 플라스틱인데, 이거?
유리인데?
유리다 유리다.
자, 빨리 불자 이거 이제.
이제 끄자.
야, 폰 올라놓지 마. 찍고 있잖아.
아, 찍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이제 비말, 비말.
또 바로 깨지는데?
이것도 찍어야지.
맛있을까? 먹겠습니다.
어때?
안 먹었어 아직. 진짜 부드러워.
분식집 같다.
아, 어묵부터 자르고 이거 자를걸.
왜? 기름?
기름지잖아. 어.
어차피 우리가 다 먹을 거라서 괜찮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배고프다, 야.
야, 그니까 아, 니는 어제 많이 안 먹었나? 나는 어제 그렇게 많이 먹어도 또 다시 배가 고파.
아니 원래 많이 야, 이것 좀 줘봐봐, 스프.
야, 이거 안 넣으면 안 돼?
왜?
아, 알겠어.
아, 진짜 이 그 뭐야?
그 뭐?
편식 대마왕.
뭐 설마 후레이크 안 넣으면 안 돼 이랬어?
어. 제 편식 대마왕인가?
뒤질래 홍지?
편식 대마왕.
아, 홍지 야 윤두준만 했어?
응.
오, 됐어 됐어.
엄마.
나는 4시 반 도착이거든.
근데 잘 생각했다 뭘.
아, 진수 성찬. 진수 성찬 어떻게? 아, 진수 성찬. 와, 근데 진짜 지금 진짜 진짜
이렇게 느린 템포로 얼음을 오케이, 먹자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왠지 멀면 점프해서 먹어.
야, 쟤 왜 다 서서 먹는데 앉아라.
약간 그 아메리칸식으로.
왕, 짜파구리다.
음, 음,
맛있어? 다행. 아, 덥다 오늘.
응.
맛있어?
응. 소스 두 개 다 넣었어?
어, 원래 간하면 짜졌는데 안 짜지 않냐?
응.
음. 딱 맞는데?
응.
아유, 주희야 진짜.
오, 진짜. 다 엎고.
아유.
또 고추튀김이야. 아, 난 제주도도 가고 싶어.
아,
야, 제주도 내년쯤이면 가겠나?
갈 수 있지 않을까 그쯤이면? 내 얼굴 나오겠다.
의미가 없어.
내 얼굴 나와, 홍지?
그냥 안 먹다. 아니요.
잘 가.
입을 수 있나?